티키티키타카 티비. 안녕하세요. 오늘 삼 일차, 삼 일차 후쿠오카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고요. 그리고 지금 바쁜 일상에 일본 사람들이 지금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갔던 왕관시장 옆에 나미하노유라는 그런 온천이 있어요. 그 이제 해상 온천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바닷물로 된 온천인데 가족탕이 있어가지고 저랑 티키랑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온천입니다. 번호가 적힌 번호표를 뽑아야 돼요. 일본 분들은 그 벨 누르는 거를 상대방한테 부탁하는 것도 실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벨이 다 각자 좌석에 하나씩 다 있습니다. 곳곳에 있어요, 곳곳에.
This bus is bound for Hakata Wharf and Bayside Place.
근데 일본은 확실히 대중교통이 비싸요. 야, 진짜 비싸다. 우리나라가 대중교통 환승이나 그런 비용이나 이런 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느끼는 거지만. 자, 어제도 왔던 곳인데 저는 여기가 온천인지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그래서 찾아보니까 아, 이게 온천이었어요. 여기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가족탕을 갈 겁니다. 가족탕이 구십 분에 삼천칠백 엔. 여기 우유가 있는데 이 우유가 일본에서 또 유명한 우유예요. 이 목욕탕, 목욕 끝나고 먹는 맛있는 우유. 음, 이렇게 두 개 저희 구매할 겁니다. 자, 저희는 여기 삼 번 방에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야, 티비도 있고, 여기가 일단 휴게실이에요, 이쪽이. 이 안에가 이렇게 온천입니다. 너무 멋있죠? 노천탕이에요, 노천탕, 여러분. 이렇게 따뜻한 온천물이 나오고 있고요. 옆에 샤워 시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이따가 끝나기 한 십 분 전에 이쪽으로 이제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어, 목욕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Two hours later.
자, 이렇게 구십 분 동안 어, 목욕 재개를 하고 온천을 즐기고 왔습니다. 아, 너무 개운하고, 네, 너무 좋아요. 아, 어떻게 까는 거지? 아, 이렇게 까는구나. 우와, 우유가 이렇게 생겼어. 대박. 자, 먹어보겠습니다. 우유가 일단 너무 담백하고요. 맛있어요. 맛있네, 우유. 역시 목욕하고 나서 먹는 우유. 대한민국에서는 바나나 우유죠? 아, 너무 날씨도 좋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후쿠오카에 오면 그 미즈타키라는 음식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닭고기를 육수로 뺀, 그러니까 백숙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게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구글, 구글맵에서 평이 가장 좋은, 저희가 지금 가는 경로에서 가장 근처에 있는 그 음식점에 가보려고 해요. 맞다, 냄새 난다. 와, 닭갈비 냄새 나. 호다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게 닭 내장들인 것 같아요, 뭔가. 그지? 그리고 이거를 어떤 소스에 섞어가지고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이제 닭 백숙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고기 살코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음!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음! 살짝 사-, 새콤새콤한 소스로 버무려져 있어요. 닭 비린내가 살짝 나긴 하는데 새콤한 맛 향이 좀 잡아줍니다. 살짝 곱창 먹는 느낌처럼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신기한 게 따로 국물을 먹는 스푼을 안 주고 이렇게 컵에다가, 음, 컵에다 따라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국자로 컵에다 따라서 홀짝홀짝 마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하다. 티키가 원래 닭 백숙이랑 그런 삼계탕 같은 느낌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게 먹어요. 국물 진짜 맛있나 봐. 티키 줄게요. 먹어봐. 자, 이렇게 고기를 집어서 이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제 먹는 거예요. 와, 맛있어 보입니다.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오!
음, 진짜 이게 소스가 새콤한데 고기가 국물과 잘 어우러져서 담백하고 고소해요. 그거랑 새콤함이랑 잘 조화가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습니다. 야, 이거 맛있네 너무. 고기를 다 먹으면 이렇게, 어, 야채들을 또 주십니다. 요건 유부, 유부고, 유부인데 엄청 말랑말랑하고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그리고 이 면은 곤약면이라고 합니다. 곤약면. 한 번에. 음, 맛있다. 와, 다 먹었습니다. 티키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합니다. 하카타역 그 팔 층에 있는 포켓몬 센터에 왔습니다.
네. 어, 사람 많고 제품도 많아 보여요.
사람 엄청 많아요. 오,
오.
포켓몬
십일월 십팔일 새로 나오는 카드.
네, 이게 새로운 카드인데
아, 귀여워.
귀엽지?
귀여워, 귀엽다.
무슨 가방이야?
잠만보지, 딱 봐도 잠만보.
아, 잠만보구나.
응, 완전 귀여운데?
포켓몬 가챠 상품들이 있고, 이거는 왠지 포켓몬 껌 같아요. 좀 뭐 괜찮은 상품이 있으면 좀 구매해볼까 하는데 여기 있는 제품들 싸지 않네요, 확실히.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여기에 만 천 원 정도 하고. 와, 다 품절됐대.
이게 단가 봐.
잠깐만요, 한번 물어볼게요, 있는지. 일단 포켓몬 카드는 신상품, 여보, 여보. 포켓몬 카드는 신상품 그 대결의 아르카나 그게 있으면 살라고 했는데 없네요.
응.
그래도 귀여운 굿즈 아이템들이 많아서 여기도 한번 와보시면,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경하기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포-,
하카타역 터미널, 하카타역 터미널 오 층에 있는
네, 다이소의 본고장이죠. 또 일본이 어, 왔습니다.
일본 다이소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여기도 다이소도 싼 편인가?
응. 싸.
일본도?
백, 안 써 있는 건 백 엔, 써 있는 건 백오십 엔, 이백 엔.
그걸 얘기해줘야지. 어.
진짜 많다. 네.
야, 과자도 먹을, 먹을 만한 거 많은데?
어, 많아 보이는데? 맛있는 거?
이런 데도 여기가 좀 더 싼 거야?
봐봐, 백 엔이잖아. 세금까지 백팔 엔.
대박.
Oh my god, 눈 돌아가.
음, 이거 하나 사봐야겠다. 이제 맛있어 보여요. 이런, 이런 거. 제가 빼빼로 좋아해가지고, 어, 트러플 밀크맛 한번 사볼게요. 이것도.
초코비 우리나라에선 싼가? <gasps> 천 원인가 봐, 여기는.
진짜로?
우리나라는 비싸, 이거.
야, 이거 사야지 그러면. 뭐 짱구 스티커들이 들어있네.
와, 일본판으로 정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몇 개 사? 한 두 개 사. 야, 이렇게 음료수들도 엄청나게 많이 진열돼 있어요.
우와, 냉장고 아예 쫙 있어.
와, 진짜 싸다. 저렇게, 저렇게 많이 샀는데
어, 뭐야, 이거 넣어주라, 그러면. 나 돈, 돈.
팔백칠십 원밖에 안 하는 거야? 다이소 있는 건물 칠 층으로 올라오면 남코 그 게임기. 와, 인형 뽑기 엄청 많아.
와, 귀여운 거 짱 많아.
와, 인형 뽑기 성지다 여기. 야, 그 산리오는 기본이고.
산리오는 기본이야. 진짜 너무 귀-, 어, 이거 아예 호크스네. 보고 싶다, 호크스.
그래, 호크스 멋있지. 이거 봐, 엄청 멋있어. 저거 지금 이 동그라미에 걸어가지고 뭐 뽑아야 된다 이런 느낌을 내는 것 같은데 저는 거기에 걸지 않겠습니다.
응.
어? 아, 거리까지만 가네.
거리까지만 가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알았어요. 야, 이거, 이거 안 걸려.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넣, 넣었어, 넣었어.
어. 딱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야, 여기. 왔다, 이거다. 싸게, 싸게.
한 번씩만 움직일 수 있어?
음, 몰라. 이거 뭐 어떻게 걸 수가 있어? 어?
<laughs> 사기 중에 사기.
아니, 이게 너무 어렵게 만들어놔가지고 게임을. 오케이. 느낌 왔어. 여기야. 아니야. 못 아니야. 안 돼. 자, 티키가 도전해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제발. 오, 뭔가 과감하게 갔어요. 과연. 오! 오! 걸었다. 오, 걸었다. 이거 잘 건다, 너? 못 아, 이거 뭡니까, 이거요? <laughs>
사기. 이게 뭐야?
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게 뭐야?
역시, 일본 뽑기.
차라리 이런 거 하는 게 더 가능성 있어 보인다.
아, 그니까. 아, 이거 너무하네. 이거 뭔지 궁금하긴 하다. 여러분, 이거, 이거 너무 좀 궁금하긴 해요.
나도 사실.
뭘까? 자, 이거를 걸어서 빼내면 이게 떨어지나 봐요. 과연 티키는 걸을 수 있을 것인지? 오, 걸, 걸긴 걸었어요.
어?
오, 아, 아, 오, 야.
오, 움직였어, 그지?
아, 이게 이렇게 걸쳐져 있는 건데 이걸 빼는 거네.
그래.
아, 오케이.
살짝 움직였어. 그런 식이야. 근데 이거 한두 번으로 될 일이 아니네.
이거 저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사이를 걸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럼 바로야, 이거.
밀리게.
어, 한번 해볼래?
한번 해봐.
할 수 있을까? 여보? 화이팅! 제발.
유튜브가 한번 찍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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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너무 짧다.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아, 너무 짧았어.
아! 짧았던 게 뭐야?
너무 많이 간 거지. 그래서 얘가 미는 힘이 있으려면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미 이렇게 민 거지.
어, 어, 어. 한번 해봐, 다시. 하면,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뭐 모르겠어. 그걸 한다고 막 될 것 같고 이러진 않아 또.
어, 할 수 있을까요? 아, 가운데로 안 갔다, 그지? 어?
아, 안 갔어.
안 갔지?
이렇게 한두 번으로 될 일이 아니게 무겁게 해놓은 거야. 그리고 꺼끌거리게 해놓은 거지.
아, 엄청 무겁네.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건 거의 다 나온 거 아니야? 저 조금만 빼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어? 그런가?
한번 해봐, 이거 한번 해보자. 저 걸쳐 있는 것만 살짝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와, 살짝만. 누가 이만큼 빼?
뭐야, 안 가는데?
응? 응?
여기까지밖에 안 가게 돼 있어. 오른쪽으로.
아, 어? 어? 뭐야?
야, 아니야. 약간 뭔가 사기야. 이쪽, 여기로 더 안 가.
아, 아니, 일로 더 가면 안 되지.
안 가죠.
아니, 글로 더 가면 안 된다고. 그냥 여기서 그냥 밀어버려야지.
안, 아니야, 이게 끝이야. 바로, 바로 끝나.
아, 그냥 끝나? 제발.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어? 야, 여러분, 걸리긴 하는데, 어.
봐봐. 이거 약간 그 마찰 있게 해놔서 고무공처럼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빠지나 봐.
아, 잘 안 빠집니다, 여러분, 이거.
미끌리게 않게.
야, 이거 얼마야? 얼마 억까당했다.
어떻게 걸리는 거지?
그냥 희망이 없어.
그러겠지.
희망이 없더라고. 봐봐. 그지?
와. 시나모롤 귀여운데?
시나모롤 한번 해볼게. 시나모롤 한번 해볼게.
시나모롤 해봐.
걸었다. 이거 걸었어. 느낌 싸왔어. 오! 자, 여기 칠 층에 남코 매장, 맞지? 칠 층. 남코 매장에 남코 관련된 게임들, 뽑기들 엄청 많고요. 여기 보면 가챠 상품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 가오레도 있네. 우리나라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 가오레가 맞나? 이렇게, 어우, 이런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배경도 다 준비되어 있고, 신기하고 귀여운 것들이 많네. 오, 우리 라면, 라면 시리즈도 있어요.
여보!
라.
여보! 이치방 쿠지 써있네.
어, 이치방 쿠지 써있대요. 지금 우리 티키가 이치방 쿠지.
여기 이치방 쿠지 써있잖아.
진짜네? 상품, 이거 화이트온이잖아.
여기 많은데 여기 많다.
맞네.
자, 따라큐, 따라큐 A상이 두 개가 살아있어가지고 제가 세 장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따라큐 세 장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따라큐 처음 해보네, 그지?
응.
아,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어, 어.
아, H. 하나, 둘, 셋, 짠! 아우, 이, 오, 컵.
급이야? 이가 급이야?
어, 컵. 나이스. 하나, 둘, 셋, 짠! 아우, 지, 어, 골고루 뽑았어.
예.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지금 한 아주머니랑 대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번갈아 가면서 지금 제가 어 그러니까 저분이 세 번째 도전하시는 거고, 아, 제가 저분도 좀 뽑았으면 좋겠다.
참고로 번갈아 가면서 따라. 왠지 이번에 저거는 뽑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한 세 번째 도전하시고 있거든?
A상, 그지?
맞아, 어차피 A장 여러 개야.
그러니까 A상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어.
화이팅! A상 화이팅! 아, G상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다음에.
세 장만 할 거지?
어.
오케이.
조금씩만 하고 재미로 하는 거니까.
아, 티키 화이팅! 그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나 A 나온다.
어어. 짠! 아, 이상. 짠! 아, H. 과연 마지막은? 짠! 오!
<laughs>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이제 삼 일차 저희 따라큐, 따라큐 이렇게 비상까지 뽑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우리 삼 일차에도 뭐 하나 또 건져서 가네요.
건지긴 하네요.
저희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일본이랑 너무 잘 맞아요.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줘.